안녕하세요. BamCoding Bamchi입니다. SKT에서 해킹 사건이 일어났죠. 그래서 대리점에서 줄 서서 USIM을 교체한다고 하는데 저는 좀 시간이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그냥 좀 정보를 좀 찾아봤더니 예전에 국내 eSIM이 최초 개통될 때, 어, 그때 어, 물리 심을 eSIM으로 교체하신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 정보, 정보를 찾아보니까 이 T 다이렉트 샵 여기에서 교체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실제로 지금 교체를 받았고요. 보시면 이제 요 주소 shop 점 티월드 닷 co 닷 케이알 디에스디에스 eSIM 대시 메인 요 주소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어, 결국에는 뭐 티월드에서 T 다이렉트 샵에 USIM, eSIM 그리고 eSIM 셀프 가입 요 메뉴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럼 들어오시면은 어, 이렇게 셀프 개통 신청 버튼이 있는데, 어, 일단은 보시면 본인의 휴대폰이나 태블릿이 eSIM을 개-, 지원하는지 요 내용으로 들어가 보시면 되고요. 뭐 저는 아이폰을 지금 쓰고 있는데, 어, 좀 상당히 많아서 요즘에는 대부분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최신 모델들은. 이거는 한번 꼭 확인하시고요. 어, 안드로이드도 여기 있으니까 다 확인해 보시고 해당 기종이 맞는지 먼저 확인하신 이후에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와이파이는 꼭 필요한가 봐요. 왜냐하면 중간에 통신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와이파이가 연결될 수 있는 환경에서 작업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휴대폰이나 태블릿에 이아이디와 IMEI 그리고 하나가 더 필요한데 아이엠이아이 투라고 해서 아이폰에서는 투라고 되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안드로이드는 제가 안 쓰고 있어서 어, 그래도 일단 말씀드리면 설정에서 휴대전화 정보 선택 그리고 IMEI 정보 확인하면 요렇게 삼오삼구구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숫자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네, 여기 길게 클릭하면은 복사할 수 있다. 뭐 저는 근데 붙여넣기가 안 돼서 따로따로 타이핑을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뭐 네, 여기에 이아이디도 있네요. 이아이디도 이제 복사할 수가 있고 그렇습니다. 음, 네, 모델명을 확인하셔서 아까 그, 그 지원되는 기기인지 확인하시면 되고요. 어, 저는 이제 iOS 아이폰을 쓰다 보니까 보시면은 일반에, 아, 일단 설정 앱에 들어가서 일반 탭에 들어가서 정보에 들어가시면 아이엠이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말고 이아이디도 같이 같은 페이지에 있습니다. EID 확인하시고 아이엠이아이 투 이것도 저장하신 다음에 어, 기록을 해 놓으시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설정에서 일반에 다시 들어가서 정보의 모델명을 보시면 자신의 기기의 모델명이 나와 있습니다. 요대로 하시고요. 그래서 요 셀프 개통 페이지에서 아, 지금 음, 네, 셀프 개통 페이지에서 eSIM 셀프 개통 신청하기 누르면 이제 자신의 IMEI, 첫 번째 아이엠이아이를 넣으시게 되는데, 어, 일단은 네, 보시면은 이제 제가 좀 마스킹을 해놨는데, 네, 요런 요렇게 생겼어요. 아까 숫자 보셨겠지만 삼오, 팔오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으로 이제 형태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IMEI 값이 있고 아이엠이아이 투도 비슷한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가운데 자리가 조금 다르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아이디는 팔구공사 이렇게 쭉 그냥 여기는 이제 띄어쓰기 없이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고요. 되어 있고, 그래서 이제 본인 인증부터 하게 되는데, 먼저 이제 아이엠아이를 넣으시면 다음 페이지 누르면 본인 인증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제가 이미 저는 다 처리를 했기 때문에 지금 똑같이 단계를 거칠 수가 없어서 말, 말로만 설명드리면, IMEI 넣고 뭐 가입자 정보 같은 거 본인의 정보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eSIM, IMEI 외 나머지 뭐 이런 정보 추가, 이렇게 여기에서 개통할 IMEI 이런 거 쭉 넣으시면 되고요. 음, 자기가 기록했던 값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아이엠이아이랑 EID 확인해라 이렇게 되어 있고, 확인 누르시면 네, 음, 넘어가는데, 그 다음에는 이제 사실 그 eSIM을 eSIM을 설치하는 그 큐알코드가 나와요. 네, 큐알코드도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보시죠. 여기서 네, 뭐 요런 네, 요런 뭐 큐알코드가 나오는데, 요거를 이제 내 핸드폰으로 요 큐알코드 비치면 이렇게 활성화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활성화하시고 뭐 이제 선택할 거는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 선택해서 이제 설치를 완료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물리심을 아예 뺐거든요. 물리심을 빼고 어, 아이폰을 재부팅한 후에 이제 잘 통화되는지 뭐 일일사를 걸어 보셔도 되고, 아니면 친구한테 전화를 걸어도 되니까 그렇게 걸어서 최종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네, 일단 제가 진행하는 과정을 다 녹화를 하지 못했는데 저도 이제 급하게 하다 보니까 네, 혹시 뭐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